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산 면책 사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 파산 선고를 받은 오십오 년생 채무자분입니다. 만 육십칠 세였죠. 면책 절차는 면책됐고요. 파산 절차는 파산 폐지됐습니다. 채권자인은 없었고요. 서초구 우면동에 마지막에 빌라가 있었습니다. 배우자 명의 엘에이치주택공사 임대주택으로 보증금 오백오십만 원에 월세 삼십오만 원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산업의 대표였고요. 요양병원 직원이었습니다. 채무자는 이천십오 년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배우자가 건설업체를 해서 사업을 해보겠다고 해서 채무자 명의 사업자 등록을 하고 사업을 하게 됐는데, 처음엔 수입이 좋았는데 이천구 년, 십구 년부터 사업이 어려워져 남편이 이제 생활비를 주지 않았고, 그다음에 이제 자금 사정이 어려우니까 본인 명의의 카드 대출을 받아 사업자금으로 이제 전환한 거죠. 결국 이천십구 년에 사업 폐업하고 임금까지 이제 최대한 정산을 해줬는데 나머지는 이제 갚을 능력이 안 돼서 결국 파산을 신청하게 됐다고 합니다. 가족관계 정보는 육십칠 세, 남편 칠십 세, 세 자녀들은 다 뭐 컸습니다. 파산 채권은 구천이백입니다. 특별한 재산은 없습니다. 부친은 칠십팔 년 돌아가셨고요. 모친은 이천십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면책된 사안입니다. 감사합니다.